Demi, so what's your opinion on Korean men who believe that Korean women go to Australia to sleep with lots of different men?
I think they are very closed-minded and that they're only jealous because they can't suck dick.
음, 분홍색이요? 그 왜 그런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야. 특히 결혼정보회사에서 여자가 워킹홀리데이라든지 혹은 유학 갔다 오면은 등급이 내려간대. 참 어이가 없지? 단지 워킹홀리데이 혹은 유학 갔다 왔다고 등급을 내려? 아, 이건 뭐, 아, 무슨 말을 더 하겠냐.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런 남자애들이 있어. 그 무슨 호주 워킹 혹은 저기 유학 갔다 온 여자는 걸러야 된다. 아, 그 없어 보이게 그런 말 좀 하지 마. 어? 그래서 왜 유학 갔다 오고 워홀 갔다 온 여자들은 걸러야 되냐 이런 말을 자세히 들어보잖아. 그러면 결론은 그거야. 어? 아, 이걸 어떻게 순화시키지? 이걸 순화시킬 말이 있을 텐데. 그래, 그냥 뿜찌기 뿜뿜이라고 하자. 뿜찌기 뿜뿜. 그러니까 들어보면은 결국 워홀이나 유학 갔다 온 애들은 외국인들이랑 잤을 수도 있다. 그 얘기야 보면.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인터넷에다가 하는 말 뭐지? 그럼 뭐야? 워홀 혹은 유학 갔다 온 여자는 걸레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 외국인 여자친구 두 명 사귀었는데 그럼 난 대걸레냐? 어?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데? 나는 지금 얘기할게. 나는 에이다야. 에이다. 나는 뭐 그런 거 몰라, 이상한 거. 어? 나는 진짜 innocent해. 순수해, 순수. 어? Innocent. 깨알 영어 공부. 생긴 걸 봐라. 그런 거 하게 생겼나? 어? Innocent. 결국엔 이것도 내로남불이야. 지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인 것처럼 지가 자면 로맨스고 남이 자면 불륜이야. 꼭 이런 애들이 그 알라를 숭배하시는 분들의 그 종교는 이상하다 그러면서 꼭 하는 짓들은 어? 알라를 믿으시는 분 같아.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생각 일절 하지를 말고 그게 그렇게 좋으면은 이거 하러 가, 이거 하러. 그 나 돈 떼어먹은 그 무슬림 사장 있잖아. 걔랑 같이 하러 가. 남자랑 여자랑 만나서 좋으면 그냥 지들끼리 그 뿜찌기 뿜뿜을 하든 말든 알바야 쓰레빠야. 다 큰 성인인데. 그러니까 너가 무슨 뭐 워킹을 갔다 온 여자, 유학을 갔다 온 여자는 걸레다 이런 생각할 시간이 있잖아. 주 칠 일 그 일을 멈추지 마. 그 일을 계속하잖아. 그럼 이런 잡다한 생각을 안 한다고. 나 봐. 페미니스트? 한남? 알바야 쓰레빠야. 어? 나는 있잖아, 무슨 페미니 뭐 한남이니 그런 거 모르겠고 모르겠는데 그냥 딱 한 가지는 좀 신경 쓰이더라고. 그 보면은 무슨 뭐 탈 코르셋 운동이라는 게 있잖아. 아, 그거는 좀 신경 쓰이더라고. 왜냐면은 남자는 남자다운 게 좋은 거고 여자는 여자다운 게 좋은 거야. 어? 나도 옛날에 여기 머리를 여기까지 길렀거든. 어? 난 개인적으로 좋았어. 막 예수님처럼 보이고, 어? 아, 좋았거든. 근데 같이 사는 여자애가 욕을 그렇게 많이 했어 나한테. 어? 야, 잘라라 빙신아. 어? 니 진짜 족같다 빙신아. 야, 이런 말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알아? 이 머리 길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그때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걔는 멈추지 않았어. 계속 하더라고. 야, 니 뭐 기집애가, 어? 니 미친나? 잘라라. 그래서 걔가 날 미용실 데리고 가서 머리를 자르고 그 뒤로 얼마 안 있어 여자친구가 생겼어. 아, 지금도 아쉬워. 아, 나만의 탈코르셋. 아, 이게 말이 되나? 탈코르셋 내가 얘기하는 게? 맞지? 여자는 남자처럼 보이고 그럼 남자는 여자처럼 보여야 되니까. 맞지 그럼. 음. 아, 아쉬워. 이 이랬거든 이게. 예? 생각해봐 이게. 이 이랬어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길었겠냐고. 이거를 잘랐으니 내가 그, 그때 눈물도 같이 흘렸어 내가. 아, 이게 더 어울리나? 아. 그때 느꼈지. 탈코르셋. 나는 탈, 아, 아니다. 또 말하면 또 이거 유튜브 정지 먹겠다 야. 아무튼 내가 볼 때 이 탈코르셋 이게 무슨 뜻이냐? 어? 그 외에 사람이 몸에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돼? 배탈 나잖아. 그 똑같은 거야. 어? 그 이쁘장하게 생긴 너가 그 탈코르셋을 하지? 그러면은 인생 배탈 나. 나 봐. 나도 나만의 탈코르셋, 탈자, 아, 있어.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그거 하고 이 년 반 동안 어 인생 배탈 났어. 어? 물론 그 머리가 문제가 아니었어. 이 얼굴 자체가 배탈이었지. 어? 이 자체가 배탈인데 거기에 머리까지 길렀으니 어? 장염이었지, 장염. 근데 그 당시에 얼마나 최악이었냐면은 얼굴은 배탈이야. 어? 머리는 길어서 장염이지. 근데 돈도 없어. 어? 급성 장염이었어. 급성 장염. 어? 네가 알아 그 기분을? 급성 장염? 그렇게 워홀 생활, 그 다음 학생 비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급성 장염 생활을 이 년 넘게 했어. 이 년 넘게. 어? 해보니까 그냥 남자는 남자대로 보이는 게 좋아. 어? 여자는 여자대로 보이는 게 좋고. 그 굳이 짧은 머리를 해야겠으면은 자신의 이 배탈 상태를 잘 체크해서 거기에 맞는 짧은 머리를 하라고. 한 여기 오는, 여기까지 오는 정도? 여기까지? 그 굳이 그 이쁜 얼굴을 왜 탈코르셋 하면서 머리를 밀어가지고 인생 배탈 날라 그래. 다 내 경험담이야. 어? 너 그거 탈코르셋인지 뭔지 그거 하잖아. 그러면은 네 인생 일 년만 배탈 날 줄 알아? 어? 그 일 년 안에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어?
그 일 년 때문에 이, 삼 년 배탈 나. 응? 알았지? 탈코르셋 해서 배탈 나지 마. 응? 아무튼 어? 그 남자친구건 여자친구건 둘이 좋아하면은 어? 그 뿜찌기 뿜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 한다고 무슨 뭐 걸레니 뭐니 그런 생각 하지 좀 마. 없어 보이니까. 아유, 나는 우리 릴리가 최고야. 우리 릴리만 한 애가 없어. 누가 나를 그렇게 핥아주겠니, 릴리처럼. 아유, 내 인생.